자, 오늘은 4형식과 5형식을 배우게 될 건데요. 4형식 공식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4와 5는 주어, 동사, IO, 간접 목적어, 직접 목적어의 폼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은 5형식은 주어, 동사, 목적어, 목적격 보어의 폼을 가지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여기에서 I made her a cake 이렇게 할게요. 그리고 I made her happy 라고 했을 때 지금 여기에서 I made, I made가 같단 말이에요. I made, I made가 같기 때문에 I made, I made 얘네는 그냥 뭐 나중에 설명을 깊이 해보고 I made, I made가 같으니까 4랑 5가 지금 이 연관관계를 한번 보세요. Her a cake, I O D O 이거는 연관관계가 있는지, 그리고 O랑 OC, her happy 연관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여러분이 보셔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her이 cake예요? 아니죠. IO와 DO는 연관이 없다는 거. 그리고 her이 happy한 거예요? her이 happy한 게 맞죠. 그러니까 여기는 연관이 있다. 그리고 그녀에게 케이크를 만들어줬다 이기 때문에 뭐뭐에게 뭐뭐를이라는 것도 있고 4형식은. 즉 5형식 같은 경우에는 그녀가 happy한 거다. 그래서 연관관계가 있을 때 5형식이 된다. 그래서 뭐 주어 동사가 혹시 같은 경우는 거의 없지만 지금 제가 일부러 이제 비교하고 차이점을 어느 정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쓴 건데, 일단 4형식은 IO, DO가 연관이 없고 5는 연관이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4형식, 5형식은 쉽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게 돼요.